와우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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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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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]Through. 우와 유니크로같세유니크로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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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유니크하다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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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어우 아. 아. <목소리막> 아. <목소리막> 야야야야야볼륨업 볼륨아 아유 좋아 헤이 유 유! 유유 헤이 와. <away> 야, 유가 가벼워 제요 쨰요+ 제요 쨰요 쨰요 쨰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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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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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연예인! 그리고 와. 지식인이다! 멋있다! <laughs> 아 귀여워! 귀여워! 밀크보이! 밀크보이! 아 귀여워! <laughs> 귀여워. 아. 오케이 와아 아아 <laughs> 아, 아. <웃음> 자 이렇게 해서 어 무한 매력을 보여줬고 우리 이현은 다른 친구 다 보여 했는데 혼자 안 하니까 튀어. 더 매력 포인트 같아.